However, bigger threat is coming.
아이언 카메라맨. 스키비디 토일렛 세력은 이제 연합군과 아군이기에 그들이 함께 일할 것을 기대할 수 있는가? 예를 들어 그들이 새로운 타이탄을 만들거나 기존 타이탄을 개선할 때 스키비디 토일렛의 기술력이 합세될 수 있는가? 답변. 아마도 그럴 것이다. 아마도 타이탄들이 토일렛과 연합군을 합쳐서 더 강력한 모습으로 업그레이드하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 아이언 카메라맨 시즌 24 영상의 추가 장면에서 타이탄 TV맨은 지맨 토일렛과 아군이 될 것 같지 않다는 느낌을 준다. 연합군과 스키비디 토일렛이 대규모 연합을 하는 가운데 TV맨은 이에 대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그가 연합군에 가입하여 지맨 토일렛에게 기회를 주기로 마음을 바꿀 것인가? 답변. 극단적인 조치를 취할 수도 있다. 여기서 극단적인 조치를 추측해보자면 어쩔 수 없이 지구가 좆되고 있는 상황이니 지맨과 동맹을 받아들일 확률이 높다. 다른 타이탄들을 생각해서 연합을 탈퇴할 확률은 매우 낮고 아니면 다른 극단적인 조치로는 아스트로 팀에 가입. 질문. 박사 토일렛이 사망하기 전에는 아스트로 토일렛은 스키비디 토일렛을 대규모로 공격하는데 상당히 느렸다. 박사 토일렛이 아스트로 토일렛의 공격을 저지하는 비밀 정보를 가지고 있었는가? 아니면 단순한 존경심 때문이었나? 박사 토일렛이 아니라면 왜 70편이 아스트로 토일렛의 전환점이 되었는가? 답변. 아스트로 토일렛은 분석하는 시간을 가졌다. 그들은 연합군이 얼마나 강한지 어디에 숨어있는지 모른다. 그들은 계획이 있다. 위 답변을 바탕으로 생각해보자. 여태까지 아스트로들은 UFO를 중심으로 꾸린 아스트로 부대로 연합군과 토일렛의 전력을 파악했다고 추측해볼 수 있으며 자신들이 이길 거라고 확신되는 상황이 오자 지구로 침략했다고 추측할 수 있다. 단 처음 타이탄들이 1.01 때 왜 쳐들어오지 않았는지는 의문이다. 질문. 아스트로 토일렛은 몇 개의 행성을 정복하였는가? 답변. 많이. 아스트로들은 이전부터 정복전쟁을 해왔던 것으로 추측이 가능하며 이는 지맨이 지구로 도망오지 않았어도 아스트로에게 지구는 정복되었을 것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거에 대해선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다. 그리고 아스트로들은 이번이 처음으로 전투하는 것이 아니며 행성 규모의 전쟁을 여러 번 치룬 강력한 종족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질문.
우리는 77편에서 아스트로 토일렛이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죽였고 스키비디 토일렛처럼 사람들을 감염시키려 하지도 않았다는 걸 보았다. 그러면 아스트로 토일렛은 어떤 식으로 번식하는가? 답변. 아스트로 토일렛은 사람을 신경 쓰지 않는다. 답변의 뜻은 이미 아스트로들의 개체가 다른 행성을 정복하며 충분하다는 뜻일 수도 있으며 인간에서 파생된 스키비디 토일렛들과 자신들은 다르다는 것을 의미하는 걸 수도 있다. 질문. 60편에서 UFO 아스트로 토일렛과 가짜 지맨 토일렛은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는가? 답변. 79편에서 많은 것이 밝혀질 것이다. 79편에서 지맨의 과거가 공개될 가능성이 높으며 73편의 카메라우먼 과거 회상 장면처럼 녹화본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높다. 질문. 스키비디 토일렛을 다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가능한가? 그렇다면 그걸 스피커맨이 할 수 있는가? 답변. 변형 후에는 더 나은 것으로 진화할 수 있을 뿐이다. 이미 스키비디화된 사람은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며 TV 대디가 태운 이유도 이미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태운 것으로 추정된다. 질문. 카메라우먼의 회상 중에서 두 번째에 위치한 검은 상의에 하얀 하의를 입은 남자는 누구인가? 답변. 35편에서 사망한 또 다른 연구원 카메라맨이다. 다프폼이 직접 언급함으로써 인간이 카메라맨으로 변했다는 가설은 공식이 되었다.